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포켓몬고 투어 성도지방이 2월 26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까지 진행됩니다. 성도지방을 주제로 한 투어 이벤트, 작년 이맘때쯤에는 관동지방을 주제로 이벤트가 진행되었죠. 티켓을 사지 않아도 성도지방의 일부 포켓몬들을 야생에서 만날 수 있고, 매 시간마다 성도지방의 마을을 컨셉으로 포켓몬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연두마을, 도라지시티, 자연공원, 금빛시티, 은빛산 순으로 두 바퀴가 돌고 오후 7시부터 9시까지는 모든 포켓몬이 한 번에 등장하게 됩니다. 성도지방 포켓몬이 100마리뿐이고 관동 포켓몬에서 진화하는 경우도 많다보니 관동 포켓몬들도 몇 마리 나온다고 하네요. 야돈, 롱스톤, 이브이, 골벳, 시드라, 슈룩챙이, 냄새꼬, 폴리곤, 럭키, 스라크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레이범, 장크로다일, 메가니움, 마기라스, 에브이, 블래키, 맘모꾸리의 커뮤 기술도 획득이 가능하고요. 커뮤 기술이 두 개인 EV 계열은 덧다쓰기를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이벤트는 보통 제일 먼저 한 거 주더라고요. 그리고 26일 밤 11시까지 EV 진화 시 필요한 걷는 거리 제한이 없어집니다. 근데 전용도 2세대인데 얘는 왜 커뮤 기술 안 줘? 그리고 성도투어 레이드가 26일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 반까지 진행되며 루기아와 칠색조는 특별한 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5성 레이드에 등장하는 칠색조는 성스러운 불꽃을, 루기아는 에어로블라스트를 배우고 있고요. 칠색조의 전용기 성스러운 불꽃이 성도투어에서 나오는 게 확정이 되었습니다. 레이드 성능은 불대문자 위, 오버히트 아래에 칠색조의 티어 상승을 가져오긴 했지만 레시라무에는 여전히 한참 못 미칩니다. 한 번의 상향을 거쳤기에 배틀에서도 쓸만한 기술이 되었네요. 피포크의 추천은 성스러운 불꽃과 브레이브버드입니다. 엔테이, 라이쿤, 스이쿤도 5성 레이드에 등장하며 얘들이 등장하는 시간 제한 리서치도 있다고 하네요. 2세대 지역몬 헤라크로스와 코사노는 삼성 레이드에 등장하고요. 성도 이벤트 기간과 테오키스 스피드폼의 기간이 겹치는데 다행히도 성도 이벤트 시간에는 테오키스가 안 나오기 때문에 안심하고 레이드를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성도컵에 관련된 배틀 리서치도 있고, 성도지방의 아기 포켓몬인 피추, 삐, 푸푸린, 토게피, 베루키, 뽀뽀라, 에레키드, 마그비가 2km 안에서 부화합니다. 또한 7km 안에서 성도지방 포켓몬이 부화한다는데 이 명단은 아직 밝혀지진 않았네요. 그리고 1일 특별한 교환 횟수가 6번으로 상향 조정됩니다. 이제 티켓 구매 혜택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금 버전 선택 시 향로 한정 4종류와 이로치 확률업 16종류를 만나보실 수 있고, 주목할 만한 건 꾸꾸리와 칠색조, 그리고 이로치가 처음 풀리는 만타인 정도겠습니다. 그리고 은 버전 선택 시 마찬가지로 향로 한정 4종류와 이로치 확률업 16종류를 만나보실 수 있고, 주목할 만한 건 에버라스와 루기아, 그리고 이로치가 처음으로 풀리는 코코리 정도입니다.
향로 한정 포켓몬이 존재하기 때문에 컬렉션 챌린지를 모두 완료하려면 다른 버전을 선택한 친구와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확률업 대상이 되는 이로치의 확률은 커뮤데이 수준으로 오르기 때문에 꽤나 다양한 이로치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안농 G, O, T, U, R, J가 등장하며 J 빼고 이로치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로치 확률업과 더불어 성도지방의 모든 포켓몬의 이로치가 풀리게 됩니다. 포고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명단으로는 키링키, 코사노, 총어, 만타인, 코코리, 베로키가 있고요. 만타인은 금버전 한정으로, 코코리는 은버전 한정으로 등장합니다. 그 외 이벤트 혜택으로는 다양한 포켓몬이 향로에 등장하고 알부하 거리가 4분의 1로 줄어들며 알부하 시 획득하는 사탕이 2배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벤트 기념 메달이 주어지고 이벤트 기념 스티커를 얻을 수 있으며 특정 포켓몬을 포획 시 사탕이 증가하는 보너스도 있습니다. 무료 리모트 레이드 패스 3장이 든 박스가 상점에 등장하고 체육관에서 나오는 무료 패스를 최대 9장까지 획득하실 수 있으며 스냅샷에 관련된 보너스도 있습니다. 이 보너스는 루브도 회수 증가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또한 성도투어 스페셜 리서치에서 진화도구 로켓레이더, 세레비와 이로치 갸라도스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세레비는 특별한 기술인 매지컬 리프를 배우고 있고 매지컬 리프는 현존하는 풀 평타 중에 가장 강력합니다. 이 스킬 덕분에 세레비가 풀타입 1.5 tier로 올라오게 되었고요. 배틀에서는 딱히 달라지는 부분은 없는 것 같네요. 딜량도 중간, 에너지 수급도 중간쯤 되는 평타입니다. 그리고 루기아와 칠색조를 테마로 한 옷, 가면, 가방을 준다고 하네요. 이 리서치를 전부 완료하면 장기 리서치를 주는데 이 장기 리서치에서는 APEX 포켓몬이 등장하게 됩니다. APEX 포켓몬은 강화된 기술을 배우고 있고 정화 시 기술이 한 번 더 강화됩니다. 이 강화는 레이드 한정이며 배틀에서는 일반 기술과 동일하고요. APEX 칠색조와 APEX 루기아는 장기 리서치 완료 시 둘 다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상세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정화 전이 딜이 훨씬 높죠. 플러스 플러스로 오르는 위력이 정화로 인해서 빠지는 그림자 보너스를 커버치지 못하기 때문에 정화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어차피 루기아랑 칠색조 둘 다 딜이 낮아서 안 쓰였지 내구성이 낮아서 안 쓰인 포켓몬은 아니었거든요. 루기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도 리서치 보상이라서 그림자라도 개체값은 어느정도 나오겠네요. APEX 칠색조는 불타입에서 레시라무와 동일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안 그래도 티어표 제일 난잡한 타입이 불타입인데 이 녀석 끼어들고 한층 더 난잡해졌네요. 루기아는 비행 자체가 쓸데가 워낙 없고 그마저도 비행 평타가 없어서 온전히 제 성능을 낼 수 있는 곳이 격투뿐이라 쓰이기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APEX 루기아는 풀이나 벌레처럼 평타가 정배로 들어가는 상대에게도 꽤나 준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저 내구성의 딜이 84%면 이제 써볼 정도는 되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푸는 걸 보니 APEX 포켓몬의 기술은 대단한 기술 머신으로도 못 배우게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성도투어 혼자 하시는 분들은 파밍하시는 동안 엄청나게 지루하실 텐데 지루하지 않게 오디오북 윌라를 들으면서 하시는 건 어떨까요? 웹소설부터 자기개발, 과학, 인문학, 경제 등 엄청나게 다양한 분야의 오디오북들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윌라 쿠폰함에 동자개를 입력하시면 첫 달 무료 3개월 50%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파밍, 교환, 레이드 등 지루한 반복 작업할 때 딱일 것 같지 않나요? 시험삼아 몇 개 들어봤는데 목소리 퀄리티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기대됩니다. 이제 챙겨야 될 포켓몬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메가니움, 슈퍼와 하이퍼 양쪽 모두 사용합니다. 슈퍼리그의 경우 그림자 사용 시 바리톱스와 마릴이 상대에서 확실한 이점이 있다고 하는군요. 하이퍼는 엑셀 사탕이 조금 들어갑니다. 블레이범, 하이퍼 프리미어에서 종종 쓰이는 포켓몬이죠. 메이저 픽은 아니지만 있으면 언젠간 쓰게 됩니다. 악타입 탱커 블래키, 이번 이벤트에선 덧다 쓰기를 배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이퍼는 100개체 50레벨이 필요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기라스는 지금 용도가 메가진화 존버밖에 없기 때문에 떨어뜨리기 배워두실 분만 하시면 되겠고, 맘모꾸니는 원시의 힘 자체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번에 안 만드셔도 됩니다. 투어 이벤트 특성상 한두 종류를 작정하고 저격하긴 어려우니 뜨면 확인해볼 법한 몹들 위주로 더 알려드릴게요. 일단 앞서 말한 이 다섯 종류는 당연히 포함이 되고, 하이퍼 마스터에서 쓰는 토게틱, 고성능 메가진화를 가진 메리프, 슈퍼에서 쓰는 무장조, 슈퍼에서 쓰는 마릴, 별모래를 많이 주는 딜리버드, 고성능 메가진화 존버용인 헤라크로스, 그리고 마스터에서 많이 보이는 루기아와 칠색조도 해당됩니다. 다만 칠색조는 XL 이후 처음으로 나오는 거라 성도투어 하면서 XL을 어떻게 다 모으냐는 얘기가 많은데요. 작년처럼 이벤트 끝나고 더 내주지 않을까요? 에이, 설마 안 내주겠어. 그치 행크형? 개인적으로는 성도도 성도지만 준비 이벤트도 나름 기대했었는데 기간도 길면서 별거 아닌 이벤트로 나와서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버전을 고르실 건가요? 그리고 그 외 추가로 중요한 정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릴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